여러분 모두를 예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축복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가정에서부터 시작하십시오. 가까운 분들에게 축복합니다. 그 말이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할 것입니다. 여러분, 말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제가 칼럼으로 썼던 내용이기도 합니다. 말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그럴까요? 말과 말씀. 두 가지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아마르라고 말합니다. 하나는 다바르라고 말을 합니다. 그 차이가 뭐냐? 보통 사람이 말을 하고 그런 일반적인 말은 아마르에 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어로 다바르라고 그러는데 말은 똑같습니다. 근데 차이가 있습니다. 사람의 말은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땅에 떨어질지 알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달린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다바르라는 뜻에는 그 말이 결코 공허하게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무슨 말씀일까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다바르의 말씀인데 그 말씀을 믿을 때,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응답하게 하실 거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담겨 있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 사람들이 어떠한 말도 우리는 믿을 수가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만 신뢰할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의 권위와 능력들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헬라어로 말씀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로고스 아니면 레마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로고스의 말씀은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 66권을 로고스의 말씀이라고 하고 있고, 레마의 말씀은 그 말씀을 읽는 가운데 하나님이 뜨겁게 감동 주시는 내게만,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특별히 주시는 말씀은 레마의 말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히브리의 다바르가 왜 로고스와 레마에 갔었을 때는 성취될 것이라는 의미가 헬라에는 없을까? 질문이 생깁니다. 왜 그럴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모든 약속들이 이미 완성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은 이미 완성되었고 또한 이 말씀을 그대로 믿을 때 우리 가운데 예수 이름으로 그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말씀을 읽고 또 읽으십시오. 우리가 어떤 사람의 힘 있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의 약속을 붙잡고 위로를 받을 때가 있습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 가운데 위로가 되고 능력이 되는 말씀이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루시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다바르입니다. 치유가 필요하십니까? 치료에 대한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시길 바랍니다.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왜 그렇죠? 하나님의 권위가 담겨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로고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아멘 그럴 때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시더라는 거죠? 바로 나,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주시는 레마의 말씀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진로 장래를 걸었습니다. 우리는 자꾸 확률을 따져보려고 합니다. 누가 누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저 전문가가 저렇게 말을 했어요. 그런 인포메이션과 데이터를 받으실 필요가 있지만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의 평안을 주십니까? 깊은 위로와 확신을 주십니까? 내게 주시는 레마입니다. 그러면 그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그게 바로 다바르의 말씀이 돼서 반드시 여러분 가운데, 삶 가운데 응답하실 것을 하나님께서 약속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 말씀을 붙잡는 것이 뭐라고요? 믿음이고 그것을 신앙이라고 그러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 그렇습니다. 편안하게 있다가 기도를 좀 해보려고 하고 하나님께 나가려고 하는데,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생각지 못한 문제들이 일어나더라는 것입니다. 대적기도 원리를 배워서 계속 대적을 하고 그러는데 사람들 사이에서도 조그만 문제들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생각지 못했던 갈등과 글적글적거리는 일들이 주변에 일어나면서 바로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예민하게 하는 경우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가 있죠. 보통 때는 그냥 평범하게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유난히 뜨겁게 기도하려고 하고 대적 기도를 하려고 하는데 사방에서 묘하게 나만 알 수 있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무너집니다. 기도하니까 얼마나 무서워라. 그리고 기도 안 하는 게 낫지. 기도했더니 오히려 더 많은 일들이 생기네. 차라리 난 편안한 게 좋아 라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 공중 권세 잡을 수 있는 권세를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마귀에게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너는 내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지만 여전히 예수께서 재림하실 때까지는 마귀가 왕노릇 하려고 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허용하셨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좋든 싫든 이 땅에 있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치열한 영적 전쟁이 계속적으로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보시기에는 정말 어여쁜 내 아들, 딸이라고 그러지만 마귀에게는 이미 찍힌 존재예요. 여러분 볼 때 얼마나 마귀가 싫겠어요. 여러분 원래 누구 것인데요? 마귀 것이라고 자기는 생각을 했는데 예수 이름을 믿는 가운데 뺏겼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원래 당신 거였었어요. 근데 마귀는 착각하고 있죠. 내 거를 하나님이 빼앗아갔다고 생각하니까 여러분 한 번 한 번 바라볼 때마다 마귀는 시기 질투하며 어차피 내가 지옥으로 끌고 가지 못할 걸 어떻게 훼방이나 좀 해보자. 하나님과 관계를 끊도록 해보자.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당연히 영적인 세계는 그런 공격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주도 어떤 걸 의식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던가요? 근데 마귀가 그 은혜를 빼앗으려고 그러지 않던가요? 근데 우리는 의식하지 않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영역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나갔는데, 자, 오늘 은혜를 받으면 마귀는 아마 돌아가는 길에서 아니면 내일이든. 그래서 어떤 형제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저는 공격을 받으면 꼭 월요일, 화요일 일어나요. 그래서 저 마귀의 공격을 와라 마귀라고 제가 지었어요. 왜냐 그러면 은혜를 받으면 받을수록 너무나 많은 공격을 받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느 시간까지입니다. 어느 시간이 넘어가면 더 이상 여러분을 공격할 수 없을 거예요. 그 시간까지 이겨내느냐, 그 시간을 뚫고 나가게 되고 breakthrough가 나가게 되면 여러분 승리하게 되실 거예요. 긁그적거린다고요? 계속 어떠한 공격이 들어온다고요? 많은 사람들이 공격이 들어오면 어머나 무서워라, 뒤로 물러나 버려요. 지금 당장은 좀 편한 것처럼 보이지만 계속적으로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평생 동안. 근데 여러분 이 자리에 왜 오셨습니까? 그거 끊어내시려고요. 기도하며 그런 영적인 흐름들을 끊어내시려고요. 왜 그렇죠? 예수를 믿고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도 좋지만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가난과 실패로 여러분 사람들 관계에서 수없이 여러분 가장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그 부분만 골라서 공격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성령께서 굉장히 많은 은혜를 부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저는 더 공격받아요. 생각지 못했던 공격들이 저를 도구로 사용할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 사용하실 때마다 마귀는 가만히 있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오늘 이 시간에 영적으로 세 번째 팁입니다. 물러나실 거예요? 포기하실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물러나 버리시더라는 거예요. 아이고 내 팔자에 무슨 대적 기도를 하고 그냥 대충 살질 뭘.
아니죠. 어떻게 하실 거예요? Breakthrough 하실 거예요? 예수님 일어나실 거예요? 가난과 실패, 질병들, 여러 가지 영육간에 묶여있는 것을 하나님이 결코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그것을 풀 수 있는 권세와 권능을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 가운데 주셨더라는 거예요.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대적기도 능력을 주셨고 기도의 권세와 권능을 주셨는데 우리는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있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수없이 말씀을 드립니다. 공격받으신다고요? 그럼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얼마나 내 기도가 싫었으며 얼마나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신 걸 싫었으면 마귀가 이렇게 공격하지? 거기서 이겨나가 보세요. 하나님이 더 큰 것을 준비하시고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시고 더 놀라운 것을 여러분 가운데 부어주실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포기를 해버리니까 하나님의 능력들을 못 보고 그냥 내 인생은 그래, 우리 아들, 딸은 그렇고 내 팔자는 그래, 여기서 무너지더라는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누구 이름으로 나가야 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가고 큰 승리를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경험하시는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럴 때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느 시간에 탁 풀어주시면 그때부터는 지금까지는 다른 차원의 시간들이 여러분 가운데 펼쳐지게 되실 거예요. 물된 동산, 더 이상 황무지가 아니라 에덴 동산 같은 그런 땅. 지금까지는 지겹도록 공격을 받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너무나 평화롭게 만들어주시는 말씀 가운데 볼까요? 다윗이 너무나 고통을 받았는데 어느 순간 풀어져 버리시죠. 사방을 평케 만들어주는 그런 시간, 여러분 삶 가운데 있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한 구절을